비판은 이 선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말은 변명이 아니었고 감동을 유도하기 위한 수사도 아니었다. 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울려 퍼진 이 한 문장은 그날의 모든 결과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문장이었다. 새해 첫 경기라는 말과 달리 체육관의 공기는 축제와는 거리가 멀었다. 관중석은 가득 찼지만 박수는 조심스러웠고 웅성거림에는 기대보다는 체념이 섞여 있었다. 리그 최하위 정관장과 선두 도로공사, 승부는 이미 기록지 위에서 끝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한 명의 선수가 있었다. 불과 몇 경기 전까지만 해도 예능 출신이라는 꼬리표와 함께 프로 무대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던 몽골 출신 아웃사이드 히터 인쿠시였다. 경기 시작 전 워밍업 시간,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았다. 카메라는 스타 선수들을 비추고 있었고 인쿠시는 프레임의 가장자리에서 조용히 스트레칭을 반복하고 있었다. 리시브 효율 리그 최저, 수비 때문에 흐름을 끊는 선수, 팬 커뮤니티에 떠돌던 말들은 차갑고 직설적이었다. 프로는 아직 이르다. 방송은 방송이고 리그는 리그다. 그 말들은 기록보다 더 빠르게 퍼졌고 한 선수의 몸보다 먼저 마음을 짓눌렀다. 새해 첫날 그녀가 짊어진 것은 유니폼의 번호가 아니라 수많은 시선과 조롱이었다. 그러나 배구는 늘 숫자와 예상만으로 흘러가지 않는다. 특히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보고 있을 때 코트 한편에서는 전혀 다른 시간이 흐르기도 한다. 그날 정관장은 재건 중인 팀이었고 중심이라 부를 만한 축은 아직 없었다. 감독도 선수들도 결과보다는 과정이라는 말을 입에 올렸지만 그 말조차 위로로 들리지 않을 만큼 시즌은 험난했다. 그런 팀의 첫 공격 옵션으로 공을 받아들고 선 인물이 바로 인쿠시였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선택이었다. 아니, 어쩌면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기에 가능한 선택이었을지도 모른다. 경기 전날 밤 정관장 분석팀의 사무실 불은 늦게까지 꺼지지 않았다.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수치들, 훈련 중 기록된 점프 타점과 회복 속도, 그리고 표정 변화까지 그 모든 데이터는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녀는 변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팬도 아니었고 상대팀도 아니었다. 심지어 그녀 자신조차 확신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일월 일일의 경기는 단순한 한 경기 이상이었다. 그것은 한 선수가 프로의 리듬에 들어서는 순간이자 그동안 아무도 듣지 않으려 했던 진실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시간이었다. 이제 우리는 그날로 돌아가 보려 한다. 조용했던 체육관의 공기 속에서 한 번의 점프가 어떻게 모든 예측을 뒤집었는지, 그리고 그 점프 뒤에 어떤 시간과 침묵이 쌓여 있었는지를. 이 이야기는 승리의 기록이 아니라 변화의 기록이며 스코어보드가 아닌 한 사람의 내면에서 시작된 이야기다. 그날 대전 충무체육관은 겨울 특유의 무거운 정적에 잠겨 있었다. 연말 분위기가 차에 가시지 않은 관중들은 저마다 핫팩을 쥐고 자리에 앉아 있었고 중계석은 경기 전부터 승부의 방향을 예측하느라 바빴다. 모두가 도로공사의 완승을 점쳤다. 그것은 단순한 감이 아니라 통계의 결과였다. 도로공사는 시즌 내내 거의 완벽한 경기력을 유지했고 정관장은 리그 최하위였다. 특히 인쿠시가 선발 라인업에 포함된 것을 두고는 현장 기자들 사이에서 한 차례 웅성거림이 일었다. 단 세 경기에서의 성적은 기대라는 단어를 붙이기엔 무색했다. 그러나 고희진 감독은 그날도 흔들림 없이 그녀를 첫 번째 공격 옵션으로 세웠다. 일 세트 초반 정관장은 잦은 범실과 어설픈 수비로 연이어 실점을 허용했다. 도로공사는 특유의 짜임새 있는 수비로 정관장의 흐름을 차단했고 그 속에서 인쿠시의 움직임도 뻣뻣했다. 초반 몇 개의 리시브 실수는 그녀의 표정을 굳게 만들었고 몇몇 관중석에서는 아쉬운 탄식이 흘러나왔다. 그러나 칠 점이 지난 지점에서 변화가 시작됐다. 세터 최소연의 빠른 토스가 네트를 가르며 인쿠시의 손에 정확히 맞았고 그녀는 짧은 호흡을 토해내며 강하게 스파이크를 내리꽂았다. 볼은 블로커 두 명 사이를 비집고 빠져나가며 상대 진영 바닥에 그대로 꽂혔다. 순간 체육관의 공기가 살짝 흔들렸다. 도로공사 선수들이 서로를 바라봤고 중계화면에는 인쿠시의 옆모습이 잠시 클로즈업됐다. 그 표정엔 이전에 없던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두려움이 아닌 집중, 머뭇거림이 아닌 확신. 그 이후부터 인쿠시의 템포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점프 타점은 매번 일정하게 유지됐고 공이 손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시선은 상대 블로커를 꿰뚫고 있었다. 그날 기록된 리그 공식 데이터에는 그녀의 공격 성공률 사십팔 퍼센트가 남았지만 실제로 그 수치는 감정의 움직임을 다 담아내지 못했다. 중요한 것은 공격의 방식이었다. 각도, 타이밍, 그리고 무엇보다 표정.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실수 이후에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득점 후에도 과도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것은 마치 경기장 한가운데 단단한 돌기둥 하나가 세워진 것 같은 인상이었다. 시각적으로 가장 강렬했던 장면은 이 세트 중반 십육 대 십육 팽팽한 상황에서 나왔다. 도로공사 측의 강한 서브를 정관장 리베로가 가까스로 받아낸 뒤 세터가 외곽으로 토스를 보냈다. 인쿠시는 약간 뒤로 물러서며 짧은 러닝 점프를 준비했고 그 순간 상대 블로커 두 명이 동시에 뜨며 타이밍을 맞췄다. 그러나 그녀는 직전에 살짝 속도를 늦췄고 타점의 마지막 순간 손목 각도를 바꾸며 구질을 바꿨다. 그 결과 스파이크는 블로커의 손끝을 스치고 그대로 코너 라인에 꽂혔다. 블로커 한 명이 중심을 잃고 무릎을 꿇었고 또 한 명은 뒤늦게 돌아섰다. 카메라가 인쿠시를 비췄을 때 그녀는 돌아서며 유니폼 소매로 땀을 훔쳤고 그 순간 잠깐 미소를 지었다. 짧은 미소였지만 그 안에는 셀 수 없는 감정들이 얽혀 있었다. 경기 중간중간 보여지는 그녀의 회복 속도는 눈에 띄게 빨라졌다. 이전 경기에서는 실수 후 다음 플레이까지 긴장한 표정이 지속됐지만 이날은 평균 일 초 만에 리듬을 회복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는 정관장 내부 분석팀이 자체적으로 기록한 데이터에 따르면 시즌 대비 무려 사십삼 퍼센트 개선된 수치였다. 세터 최소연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공을 주지 않으면 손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볼을 주고 나서 기다리지 않아도 될 만큼 믿음이 생겼습니다. 경기 중간 세터의 토스 방향이 인쿠시 쪽으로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것도 그 신뢰를 수치로 증명했다. 반전은 경기 후에 더욱 분명해졌다. 기자실에 모인 취재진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갸웃거렸다. 과연 무엇이 변한 것인가? 단순히 한 경기의 컨디션인가? 정관장 내부 데이터가 공개되면서 의문은 곧 충격으로 바뀌었다. 인쿠시의 겨울 훈련 기간 동안 스파이크 타점이 평균 칠 센티미터 상승했고 손목 임팩트 각도는 삼십일 도에서 삼십칠 도로 조정되었다. 이 변화는 단지 기술적인 수치를 넘어 상대 수비의 블록 타이밍을 완전히 빗나가게 만든 요인이었다. 경기 후 도로공사 블로커는 인터뷰에서 말했다. 계속해서 타점이 바뀌었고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녀는 완전히 다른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감각의 변화가 아니라 수치로 증명된 변화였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장면은 모든 환호가 끝난 후 조명이 꺼지고 일부 관중이 떠난 뒤에 있었다. 그녀는 코트 구석에 홀로 앉아 있었고 손에는 물병이 쥐어져 있었다. 카메라는 그녀를 비추지 않았지만 몇몇 기자들은 그 장면을 기억했다. 그 순간 그녀는 고개를 들고 빈 관중석을 바라보았고 오랜 시간 말없이 숨을 골랐다. 감격도 아니었고 눈물도 아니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지나온 사람이 한 번쯤 멈춰야 하는 조용한 호흡 같았다. 그녀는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다. 대신 정관장 구단 관계자는 경기 후 남긴 그녀의 한 문장을 기자들에게 조용히 전달했다. 지금은 도망치고 싶은 선수가 아니라 증명하고 싶은 선수입니다. 그 말은 길지 않았지만 많은 것을 설명했다. 오늘의 인쿠시는 이전의 인쿠시가 아니었다. 단지 경기를 잘한 선수가 아니라 경기 속에서 자신을 바꾸고 증명해낸 선수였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날 충무체육관에서 벌어진 진짜 변화였다. 그날 경기가 끝난 후 충무체육관의 조명은 천천히 꺼졌고 관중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났다. 대전의 겨울밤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코트 위에는 아직도 따뜻한 무언가가 남아있는 듯했다. 환호성은 사라졌고 카메라 플래시는 멈췄지만 인쿠시라는 이름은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조용한 구석에 머물지 않았다. 그 경기는 단지 한 번의 이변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선수가 모든 조롱과 의심을 통과하며 만들어낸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었다. 인쿠시를 둘러싼 변화는 경기장 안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었다. 경기 후 에스엔에스 실시간 검색어 일 위, 팬 커뮤니티의 극적인 반응 변화, 그리고 일본, 태국, 터키에서 날아온 스카우터들의 존재까지 이 모든 움직임은 단 한 경기가 만들어낸 파동이 어디까지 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정작 그 파동의 중심에 있었던 인쿠시는 말이 없었다. 인터뷰 요청에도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저었고 환호에 취하기보다는 묵묵히 벤치 옆에서 몸을 푸는 모습을 택했다. 마치 그녀는 지금의 모든 반응이 오래가지 않을 것임을 이미 알고 있기라도 한 듯 담담했다. 혹은 정말로 그녀가 바라는 것은 화제도 칭찬도 아닌 오직 하나의 목표였는지도 모른다. 진짜 실력으로 스스로를 입증하는 것. 정관장의 고희진 감독은 경기 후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말했다. 이 아이는 압박을 받을수록 성장합니다. 훈련장에서 수십 번 봤습니다. 그 말은 단지 칭찬이 아니라 책임의 선언처럼 들렸다. 정관장은 이제 인쿠시를 팀의 중심으로 삼기 시작했고, 이는 단순한 전술 변화가 아니라 서사의 방향 전환이었다. 팀이 재건의 길을 걷는 지금, 중심이 필요한 시점에서 그녀는 더 이상 예능 출신 신인이 아닌 한 시즌을 이끌어갈 가능성의 이름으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말한다. 인쿠시는 이번 시즌 최고의 이야기다. 실패에서 시작한 반전, 그리고 예상을 뛰어넘은 완성도. 하지만 그 이야기가 진짜로 특별한 이유는 그녀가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녀의 현재는 놀라운 출발선이지 도착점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아주 드물게 마주치는 장면 하나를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한 선수가 자신을 향한 냉소와 조소를 딛고 그 위에 기회를 짓는 순간, 어쩌면 스포츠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강력한 감동은 바로 그런 장면들일 것이다. 누군가가 실패하지 않았다면 결코 열리지 않았을 이야기들, 바로 그런 이야기 말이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남겨야 한다. 우리는 과연 실패하는 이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있는 걸까? 아니면 누군가가 증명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믿지 않는 세상에 살고 있는 걸까? 정답은 없지만 적어도 그날의 인쿠시는 그 질문을 가능하게 만든 한 사람이었다. 트로트 뉴스 칠팔구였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